안녕하세요, 하늘보입니다. 이 친구가 요즘에 주연급으로 제 유튜브에 자주 등장하네요. 참, 많은 분들이 관심 보내주시고 하셨는데요. 조직 배양을 조사해봤더니 조직 배양은 아니네요. 조직 배양은 아니고, 그럼 일본 춘란이 유력한데, 어제서부터 네이버에 일본 춘란, 중투서부터 여러가지, 대설령도 검색해봤고 여러가지 해봤는데요. 질부금 같아요. 질부금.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 지인께 이제 위탁 하나 받아온 게 질부금을 위탁을 받아오면서 보니까, 야, 이거 진짜 질부금 같다. 잎 형태는 약간은 틀리긴 하지만 그렇겠다. 그래서 좀 오히려 개운해졌어요. 이거 대물이니 뭐니 해가면서 이게 굉장히 좀 기대가 컸었던 난인데, 개운했습니다. 그런 어떤 분들 이거 팔려고도 파실 거냐고 문의도 많이 하고 하시고, 실제로 얼마 받으실 거냐고 문의해 오신 분도 계신데 제가 답변을 못 드렸죠. 근데 아주 잘 됐네요. 질부금이에요, 질부금. 위탁받아온 질부금을 보시면은 고개가 끄덕여지실 겁니다. 자, 그럼 질부금부터 볼게요. 우리 지인께서 위탁해 주신 질부금이에요, 질부금. 얘가 조금 더 크네. 잎도 후육질이고, 소멸성이고요. 자, 보세요. 조금 잎성 생김은 조금 틀린 것 같으면서도 비슷하죠. 색상도 얘가 좀 더 화려하죠. 얘 햇빛도 아직 못 본 거거든요. 얘는 간간히 햇빛을 보고, 키는 얘가 좀 더 크네요. 그래도 아주 화려하니, 요 친구가 굳이 냉장에 맞으면 녹도 좀 더 진하고, 녹갓도 좀 더 두껍고, 이 아이에 비해서요. 그렇지만 비슷하다고 봐서 아쉽게 제가 기대를 접었습니다. 그냥 질부금으로 보려고 해요. 요 질부금 어떤가요? 그리 찾느라고 애를 먹었는데 자주 가는 집에서 이렇게 있는 이거를 보고 하여간 조금 달랐기 때문에 색상도 좀 그렇고 잎 모양도 그렇고 녹각도 그렇고 좀 달랐기 때문에 질부금을 의심을 안 해봤는데, 질부금으로 봐야 되겠어요. 직거래 장터 그 명명품 동양란 코너에서 검색해 보니까 이런 류의 비슷한 게 조금 보이긴 하지만 이 정도 되는 질부금은 못 찾았어요. 어떤 건 전혀 다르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질부금일 텐데 환경에 따라 이렇게 달라질까요? 아니면 새 족보를 만들어줄까? 하여간 좀 며칠 동안 아주 꿈에 부풀었었는데, 이렇게 또 허탈하지만 내려놓으니까 또 마음 편하네요. 개운해요. 아주 개운해요. 그리고 대신에 우리 지인 형님께서 위탁해 주신 이 질부금 잘생겼죠? 엄청 후육이에요. 좀 관심 좀 많이 보내주세요. 질부금 그렇게 비싸지 않잖아요. 뻔한데 다른 질부금보다는 조금 격이 좀 틀려요. 잎 생김도 그렇고. 연락 주시고요. 가져오면서 이 아이도 하나 좀 덧붙여 가져왔어요. 설백 중투? 설백 압성호라고 그럴까요? 무늬가 아주 그냥 설백으로 아주 그냥 인상적이죠. 조금 뭐가 될까? 잎도 꽤 후육질이고 까닥지라고 하죠. 까닥지 설백 압성호라고 할게요. 백올로 들었고 요쪽도 백올, 요쪽 사이드 요 몇 줄씩 있는 이 무늬가 환상적인데 뿌리가 두 가닥입니다. 뿌리가 두 가닥이에요. 요게 조금 아쉽죠. 그래도 웬만한 분은 요 정도면 잘 큰 문제 없이 기르실 수 있으시죠? 진짜 무늬는 정말 환상적이네요. 아담하니. 이건 확대 안 했습니다. 키는 신화 쪽이 신화 뒤쪽보다도 신화 쪽 가지고 했을 때, 신화 한 7, 8cm 정도 되겠네요. 이 폭도 한 6, 7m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요런 것도 한 7mm 정도 되겠네요. 요거는. 설백 맞죠? 설백 압성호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좋은 공부들 하셨죠? 이게 질부금이라니요. 그죠? <laughs> 질부금으로 잠정적으로 질부금이라고 인정하겠습니다. 대신 이 질부금으로 판명시켜준 이 아이, 요 아이가 오늘 두 개 여러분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탁월한 선택을 부탁드립니다. 아주 좋은 날 만나셔서 행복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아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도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